다 같이 묵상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 용서의 아버지를 믿습니다. 허물과 죄를 씻겨받게 하시사 이 시간 새 출발이 있게 하옵소서. 억만 번 넘어진 저희들 또 불쌍히 보시옵소서. 붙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 능력 받을 줄로 믿사오니 더 잘 되는 길로 인도 안 받을 줄 믿사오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 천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장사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라. 성령을 믿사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하여 주신 아멘. 마태복음 8장 13절 찾으세요. 마태복음 8장 13절. 마태복음 8장 13절.
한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자, 문제가 아무리 많아도 믿음만 있으면 해결된다. 그 이 믿음이 무엇인가 시험해 봐야지요. 자, 고린도후서 13장 5절 찾으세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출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가 어리운 자니라.
한 번 더 읽으세요. 시작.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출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가 어리운 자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면 족보를 찾았지요. 자, 마태복음 1장 1절 찾읍니다. 그 믿음이 있는가 시험해봐라. 족보를 찾았느냐 시험해봐라. 자, 너 믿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너 안에 있어야 믿음이다. 그 믿음이 뭐냐? 족보 찾는 거다. 자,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
이게 창세기 12장 1절, 2절, 3절로 그 복의 약속을 믿음이라 그런다. 그 여러분과 제가 믿음이 있는가 시험해봐라. 그 믿음이 뭐 하는 건데요? 자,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 엄청난 복 받는 게 믿음이다. 우리가 이 엄청나게 복 받는 게 믿음인데 믿습니다 하는데 또 복은 안 오네요. 그러니까 뭐가 맥혔다 이 말이야. 그 믿음이 뭐냐? 천국 가는 거로 그치는 게 아니라 엄청난 복이다. 자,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너로부터 직접 아들을 주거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자, 굉장한 복이 바로 믿음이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제일 쉽게 잊어버리는 게 1절을 까먹어요. 자, 1절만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요놈을 까먹어 놓으니까 <laughs> 믿음 있나 시험해봐라가 불합격이 돼요. 복의 근원이 되고 엄청난 걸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이 바로 이 믿음인데, 믿음이 있는가 시험해봐라. 믿음이 있나 시험해봐라. 그 믿음이 뭔데요? 엄청난 걸 주겠다는 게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네 속에 들어간 게 믿음이다. 아, 그렇습니까? 우린 그거로 그쳤는데 이게 굉장한 거 다 주겠다. 그런데 그 전에 네가 내 말에 순종할 때다 하는 요 1절을 빼놔버리고 그냥 뒤에 복의 근원이 되고 다 주겠다 하는 이것만 자꾸 하니까 중간에 끊어져 버려요. 근데 순종을 요구하는 1절이 사람들이 저 불편한 데 가서 보면 살아요. 그 왜 살고 앉았어요? 좋은 장소 다 놔놓고. 짐승처럼 된 인간은 장소에 정이 들어요. 그 장소에 정이 드니까 이런 데 사람이 어째 삽니까? 하는데도 그 살고 앉았어요. 그 짐승 같지요. 그 믿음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나쁜 데도 그래 살고 앉아 있는데 자기 친척도 다 있고 거기 75세까지 살아서 기반이 딱 긴 사람 보고 가락할 때 에이, 그 내 나이 75세 어딜 가? 안 갈라 그래요. 그런 것을 끊고 간 다음에 된다. 그러니까 순종하는 걸 빼먹어 버려 가지고 믿음 있나 시험해보라 하니까 믿음이 뭐 예수 그리스도면 여더라지 예수 그리스도가 와 계신지 가셨는지 이것도 모르고 순종을 안 하면 갑비리요. 끊어져요. 사울왕이 순종 안 하니까 떠나버렸죠. 자, 사무엘상 16장 14절 믿음 있는가 시험해봐라. 그러니 여러분이 1절 창세기 12장 1절을 빼놓고 2절 3절 이렇게 듣기 좋은 소리만 자꾸 마음에 두니까 안 돼요. 그 1절만 하면은 2절 3절은 저절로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만 잘 잡으시면 남은 됩니다. 오늘 죄 안 진 사람이 누가 있어요? 마음에서 참 다 나왔는데, 몸에서 다 나왔는데, 그렇게 죄 짓다고 손가락질하고 돌 던질 사람이 요한복음 8장 7절 아무도 없어.
안 씻으면 벌써 죄 빠졌고, 계속 씻었으면 아무 이상 없고, 그 차이뿐이요. 회개했느냐 못했느냐. 그렇게 쉬지 말고 회개기도 해라. 그대로 하면 깨끗하고 안 하면 더럽고. 그러니까 누가 더러운 사람이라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린 타락 이후에 다 똑같아요. 그렇게 누굴 보고 돌 던지게 아니고, 여러분이 이제 말씀을 자꾸 깨닫고 보니 회개 안 하면은 더러워서 벌써 거기에 사탄이 붙는다는 거. 요한일서 4장 6절 8절대로 꼭 사탄이 붙어요. 이 붙는 것을 안 붙는다 그러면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잘난 사람이고, 그렇게 이걸 계속 씻는 사람은, 아무리 더러워도 계속 씻는 사람은 제일 깨끗해요. 그러니까 몰라서 이 4단계 회개를 한 사람이 잘못됐다 하는 분 이제는 없을 겁니다만은, 지금도 있다면 그건 참 사탄의 두목이지요. 회개하고 제일 많이 했는데 그게 더러우면 안 한 지는 뭔데? 그건 참 볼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말씀이 자꾸 깨닫고 가보니까 마음에 남는 게 뭐예요? 정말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어. 4단계 회개밖에 없어요. 여기가 반석이요, 여기가 지도자요, 이것만이 소망이요. 그 뭐 그 이상 더. 그러니 얼마나 귀하다 하는 것은 스스로 아니까 이제 그거밖에 할 게 없지요. 우리가 할 건 그밖에 없어요. 뭐 복의 권위다. 그건 아버지가 주는 긴데 내가 뜯어 쌓여 소용없고, 그럼 아버지가 안 주면 소용없는데 아버지가 누구에게 주냐? 1절만 되면 준다 이 말이야. 자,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근심 확실히 그를 건드리게 하니라.
자, 사울 왕도 우리도 똑같은 사람인데 뭘 해서 그래요? 하나님이 떠났냐? 순종 안 하니까. 그렇게 창세기 12장 1절을 안 하면 끝장나버려요. 아무리 해도 끝나요. 순종 안 하면 어찌 되느냐? 자, 디모데전 4장 1절 찾으세요. 1절, 2절, 3절까지. 자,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성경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우리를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기시한 욕심을 쫓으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의 말을 받아서 외식하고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도리를 금하고 신부를 따라 하리라. 신부는 하나님이
이 식물을 받을 때에 내가 먹음으로 해서 믿음 없는 사람을 실족해 할 때는 안 먹는 게 좋고, 그렇지 않으면 다 천지창조 누가 했어요? 근데 요거는 무당이 요거는 만드는 게 먹지 마자. 뒤에 만든 무당만 알았지 그 앞에 만든 내 아버지를 모르느냐 이 소리요. 그렇게 산중에 가서 무당이 한 것도 내가 믿음에 자신 있으면 먹어도 되고, 안 그러면 먹었다면 귀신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런 분별을 할 줄 알아라. 다만 1절 2절대로 믿음은 떠난다. 믿음이 있다가 사울왕처럼 떠나기도 하고 또 회개하면 또 오시기도 하고 깨끗하면 오고 더러우면 떠나고. 자, 그렇게 아버지가 결정했다면 믿음 있나 시험해봐라. 깨끗하면 믿음 있고 더러우면 없고, 어제 깨끗한 거 소용없고 지금 깨끗하면 되고. 그게 에스겔서 전체의 약속이다. 자, 에스겔서 18장 30절부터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더러우면 더러운 대로 믿음 떠난 대로 벌을 주는데 할 수만 있으면 너가 벌 받지 말아라. 응? 내가 마음이 괴롭다. 너 벌 제값대로 내가 주지만은 나는 괴롭다. 엄마가 잘못했다고 손을 아래쪽을 때리지만은 때리는 엄마 마음이 아프다. 그렇게 기록한 거예요. 자, 30절부터 끝절까지 시작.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가 사람의 행한 대로 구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하면 재앙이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왕과 이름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자, 몇 페이지요? 1172페이지, 76페이지. 얼마나 새롭게 하는 약속을 줬습니까? 지금이라도 시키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더 읽읍시다. 이렇게 쓰러지고 넘어지고 상처나고 도무지 안 되고 머리가 나쁘고 건강이 나쁘고 사업이 안 풀리고 내 마음이 안 편해, 부부지간이 안 좋고 자식이 속썩이고 신랑 떡 없는 년 자식 떡도 없고 뭐도 없고 타고날 때부터 복이 없어 놓은 게 시집가도 복 없고 장가가도 복 없고 전부 해당 없다. 오늘 새 출발 된다. 내 팔자야 네 팔자야. 아니요. 팔자를 꼬부리가 7자도 되고 6자도 되고 하나님이 하시면 전내일아 다 된다. 여러분 무슨 자가 제일 좋은데 그러면 팔자 말고 뭐든 숫자로 아무리 좋은 숫자가 만들어봐야 어디 있어요? 응? 양심에 하인 맞은 걸 치료받으면 되지. 그러면 믿음 있다 이 말이요. 응? 여기서 마음이라 안 하고 양심이라고 디모데전서 4장 2절에 딱 그랬지요. 응? 자, 30절부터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한 대로 형벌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재앙이 너희를 편안케 아니하리라. 너희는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자, 오늘 돌이켜 새 사람 됩시다. 죽고자 하느냐? 아니요, 살고자 합니다. 근데 어찌하여 네가 그래 행위대로 심판하는데 그래 놔두냐? 국을 왜 쏟았노? 아이고 주여 닦아주옵소서. 하나님이 국 닦으면 국만 닦아 없어지는 게 아니요, 다 담아줘요. 세상에서는 어느 선비가 공부를 똑 남행구로 그래 열심히 했대요. 박무수같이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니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요즘같이 먹을 게 많을 때야 뭐 공부하다 비가 와가지고 쌀가마니 떠내려가도 또 뭐 구호물자도 오고 뭐 유엔에서도 오고 이런 게 온 게 쌀가마니 하나 떠내려가고 두 가마니 받으면 더 좋겠지만 요즘 이북이 그럴라고 덤비대. 자, 그러는 방법도 있지만 그 당시는 떠내려가면 없어. 옆집도 가난하고 이 집도 가난하고 옆집은 아자 먹는 파이고 이 집은 소자 먹는 파이고 그러니 먹을 거 없는데 부인이 보리삭을 주우러 나가고 미리삭을 주우러 나간 사이에 이 마당에 늘어놓은 게 다 떠내려가도 모르고 하늘 전 따지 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똑 나게 떴던가 봐. 죄송하지만 나는 그런 사람 아니 나쁜 놈이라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은 된다 이 말이요. 자, 그러던데 그 찰나에 비가 와서 뭐 다 떠내려가. 부인이 들판에서 신랑이 오늘 저녁 때까지 그 보리 말라가 그 찌서 먹어야 되는데 다 치워놨겠죠. 아본께 신랑이 치운 거 아니라 비가 치웠어. 다 떠내려가 버렸어. 그 다 떠내려가고 없으니 굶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런데도 하늘 천 따지 이것만 하고 앉았으니 마 부인이 그만 자리 가라 나는 간다. 그땐 가산 없었다나 값비싸. 그래가 혼자 보리삭 주가지고 혼자 잘 끼리 먹고 그래 앉았는데 그만 편하겠어요. 그 방에 앉은 그건 노다지 굶을 거 아니에요. 그나마 <laughs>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도 막 사정없이 갚이랬어. 그렇게 그렇게 하고 그걸 마지막 고비로 정점으로 과거 시험의 사람은 요즘 말로 쉽게 암행어사가 됐어. 그래가지고 고향을 온다고 척 오는데 뭐요? 저기 길가에 핀 나리 꽃 달아가지고, 길가에 핀 건 뭐예요? 나리 나리인데 개나리죠. 보신탕 나리 그 두 개 꽂고 이제 오는 기요. 타 오는데 부인이 본 게, 아이 저놈아 저거 안 하거든. 보이삭 다 때려가도 하늘천 따지 하던 그 바보 같은 게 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 쫓아가가지고 길을 가로막고, 내가 한 달만 참았으면 나도 팔자 고칠 건데 그동안에 내가 처민기 있은 게 좀 알아주겠지 싶어 갔던데, 암행어사가 떡보이 보긴 본긴데 지금 마지막 참지를 못해서, 못 참으면 임금 돼요 안 돼요? 그걸 어찌 알아요? 디모데후서 2장 12절이요. 자, 읽어봐요. 이게 왕 되는 거예요, 이게. 그 믿음 있으면 참아지고 참으면 왕 돼요. 저 이삭이가 조금 전에, 저 영과이가 조금 전에 포체 싸티만은 아가 이 말씀을 우리가 안 먹으면 죽듯이 맘마 달라고 그걸 한 통 준 게 저렇게 먹는 걸 그냥 알을 먹을 거 달라 하는 걸 업어주고 안아주고 저 이런 게네. 응, 응. 여러분과 저는 사람은 뭐로 살아요? 마태복음 4장 4절이요. 왜 신명기 8장 3절은 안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왜 마태복음 4장 4절만 하느냐? 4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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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단계. 응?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요. 자도 먹을 거 준 게 저렇게 안 맞다 안 하고 먹으면서 은혜 받는다고 할아버지를 안 보고 목사님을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근데 여러분도 말씀을 줘야 되는데 무엇이 어쩌고. 근데 내가 이어서 좀 섭섭한 건 똥 나같아요, 여러분은. 나도 옛날 입하고 한 게 정신없이 이러고 성경할 때는 뭐 이래. 성경이 더 좋은 긴데. 자, 여기서 오늘 누구 같은 사람 돼야 돼요? 암행어사로 오는 사람 돼야 돼요? 잘 이끌어가는 그 사람 돼야 돼요? 세상에 그냥 앉아가지고 왔는데 시큰 하루 종일 그거다 벌어가지고 갖다 놓으면 이님이 다 떠내려가도 모르니 그런 거 하고 살아가고 어쩌겠어요 그래. 여러분이 지금 남들은 돈 벌고 난리인데 이 앉아가 이하고 앉았으니 이거 가지고 어째 살겠어 그래. <laughs> 시간은 돈이다 계산했는데 이래가지고 그렇게 막 자리 끌어가 뭐 갚인사. 한 달만 참았으면 막 암행어사 부인이 짝지가 될 낀데 막 한 달을 못 참아가지고 뭐 참읍시다. 믿음 있나 시험해봐라. 뭔데? 참는 기다. 그래도는 참는 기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사또 얘기를 넣어가면서도 그래. 참으면 왕 된다. 자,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자, 참으면 왕이 되는데 조금 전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18장 30절부터 뭐 그렇게 해요. 나 새 사람 돼봐라 좀. 응? 오늘 새 출발 좀 해라. 그러니까 어제 저놈의 자식이 비가 와서 다 떠내려가게 했다. 하늘 전 따따감 보던 거 저거 따지는 안 해요. 따지가 아니라 따따감. 배가 고픈 게 땅을 쳐다보고 감만 왔다 갔다 해요. 그때는 감밖에 없었던 뭐지. 자, 이렇게 사람이 그걸 해져서 극단으로 갔는데 거기에 부인도 그 마지막 점을 못 찾아가지고 여러분이 지금 어렵다 싶을 때 그때 이 믿음이 있으면 참아지고 그 참고 나면 응답이 와요. 꼭꼭 참으면. 그런데 우리는 거기서 막 자리 끄라면 가삐리. 믿음 있나 시험해봐라. 어제 거를 생각하고 조금 전에 걸 생각하니까 나 믿음 없어. 그거 잊어버리고 나 이제 새 출발이다. 에스겔서 18장 3절부터 끝까지 나 이제 새 사람이다. 그러면 어제 저거 보리싹 다 떠내려간 거 거기 생각이 없어요. 그렇게 그 시간을 얼마든지 즐겁게. 왜? 다음 시간은 잘 되는 약속이기 때문에, 왕의 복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참는 게 그게 믿음이다. 그게 믿음이다. 자, 그 마지막 얘기합니다. 그렇게 의사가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가 쫙 지혜 지식이 얻어졌으니, 성경 말씀을 많이 봐서 지혜 지식을 얻어졌으니, 회개를 많이 해서 얻었으니, 여인아, 그것은 뭐 또 오락하겠어요? 회개하려면 물이 있어야 되잖아. 마태복음 3장 11절처럼 물을 한 그릇 떠오너라. 그러지 여인이 물을 탁 떠가지고 와, 다 목마른 게 이거 한 그릇 먹고 이제 용서할랑갑다. 여보 이리 오 칼랑갑다 싶어서 떠가지고 한 게네 그 물을 네 앞에 부어라. 그러니까 이제 암행어사하고 바로 나 같은 이 부인은 앞에 하고 그 사이에 물이 촥 부어져요. 너와 나 사이에 저 바다가 없었다면. <laughs> 아주 그것도 참 멋지네. 물을 턱 붓고 나니 물이 어디 가요? 땅속으로 서로 들어가 버려. 너와 나 사이에는 물처럼 네가 지난날 떠나가 부으니 이젠 담을 수가 없다. 그걸 아는 이 의사는 여인아, 그 물 다시 담아라. 이놈 담아지나? 그게 무슨 소리요? 너하고 나하고는 땡이다. 땡이다. <laughs> 근데 그게 땡인데 현실로 물은 땅속에 들어갔으니까 다시 못 담아서 이제 다시 너하고 나하고는 안 된다, 이 소리인데 오늘 우린 된다. 그 물로 회개하면 된다. 우린 돼요. 세상에서는 아차 사이에 암행어사 부인 왕비 되는 걸 놓쳤는데 우리는 그 물로 회개하면 된다. 오늘 내가 별로 먹을 다 마음에다 생각해봤네요. 딱 암행어사와 보리삭 주는 여인, 믿음 있나 시험해봐라. 세상에서는 끝이요. 안 됩니다. 그러나 에스겔서 18장 30절부터 우리는 돼요. 다시 새 출발돼요. 뭐로? 회개하면. 자, 조용히 가슴에 손 얹으시고 오늘 더러운 걸 씻어서 새 출발이요. 몸이 불편한 분 건강 새 출발이요. 마음이 괴로운 분 마음의 새 출발이요. 모든 것의 새 출발이요. 조금 전에 그 생각 좀 마세요. 어제 그 생각 좀 마세요. 우리하고는 상관없어요. 조금 전에 난 살인 강도를 하고 왔는데 상관없어요. 나는 은행을 털고 왔는데 상관없어요. 나는 이래 나쁜 짓 하고 왔는데 상관없어요. 어떤 것도 그래도 피로 씻으면 다 씻어져. 그래도 이 피가 바로 우리에게는 회개하는 물결이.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더럽고 추한 것이 매일 씻다 보니까 나왔는지 안 나온지도 모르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이 더러운 죄는 사탄의 자리가 되는 걸 깨달았사오니 그래도 피로 지금 지우게 하시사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너를 죽이는 것 아버지 기뻐하지 않는다고 했으니 오늘 용서 받게 해 주옵소서. 믿음이 있나 없나 시험해보게 하옵시고 참아서 왕의 복을 받으라고 했으니 오늘 우리가 그 복 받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자녀 문제입니까? 우리가 그래도 피로 씻어 자녀들이 그 누를 받지 않게 하시고 그 더러운 조상의 잘못됨 때문에 자녀들이 고통당하는 일이 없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허물을 물려주지 않게 하옵시고 내 죄도 씻어버려 의의 병기로 귀한 쓰임만 받게 하옵소서. 더 잘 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